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서를 함께할 파주다육 도매센터입니다. 지금 이틀 동안 계속 비가 내리고 있어가지고, 예, 오늘부터는 맑아지기 시작한다고 하는데, 자, 날씨가 이렇게 흐리고 비가 오고 습하고, 예, 후덥지근해지고, 이제 앞으로는 계속 이런 날이 계속될 텐데, 우리 구독자님들 이럴 때, 예, 살균, 살충 철저하게 해주시고요. 아, 그리고 제가, 아, 밴드를 오픈해 가지고, 어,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아, 지금 그렇게 이제 활성화가 지금 안 되고 있는데, 아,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공동 구매를 한번 진행을 할까 하는데도, 어, 지금 인원이 지금 안 되실 것 같고, 그래서, 아, 요 방송 끝나고 나서 요번 주 내에 한번 밴드에서 한번 공동 구매를 한번 진행을 하려고 그러는데, 혹시 우리 구독자님들 뭐 필요하신 품종이나 공동 구매를 했으면 하는 그런 내용 올려주시면요, 제가 가능한 거 우선으로 먼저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왜냐면 이제 우리 품종들 중에서도 가격이 뭐 시중에서 구매하시기가 조금 부담되는 가격을, 어, 공동으로 좀 부탁을 해주시면은 제가 한번 가격을 잘 조사해 가지고 면밀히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일단 공동 구매 하시는 분들한테 저렴하게 돌아가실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내용들 한번 담아서 한번 보내주시고요. 지금 요 영상은 보니까는 그 전에 뿌리가 잘 안 내렸던 아이들 뿌리를 정리해서 다시 이렇게 화분에 올려놨더니, 이게 지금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 멕시코 야생 마리아인데 뿌리가 이제 완전히 내려서 얼굴이 다 펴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것들 가을을 기다리고 있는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판매 영상 전에 우리, 어, 밴드 활성화를 위해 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 공동 판매방을 먼저 활성화 시키고요. 아, 지금 공동 리더님, 음, 지금 두 분을, 두 분을 선정해서 지금 운영 중에 있는데, 아, 혹시 시간이 좀 여유롭고, 예, 다육이에 관심이 많고 열심히 활동해 주실 분들 있으면은 한번 이렇게 추천이나, 아, 신청을 해 주시면은, 아, 적극 반영해 가지고, 아, 운영 예정입니다. 잘 좀 많이 좀 협조 좀 부탁드리고요. 많은 또 성원 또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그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꾹꾹 눌러 주시고요. 오늘 판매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원종 복랑금입니다. 예, 상당히 예쁘죠? 잘 컸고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보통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고요. 어, 자구가 지금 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구가 나오고 있고, 키가 좀 안 큰 거는 얼굴이 보통 세 개, 세 개, 네 개가 되고요. 키가 큰 거는 자구만 나오고 있는 원종 복랑금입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크죠? 색깔도 워낙 좋고요. 예, 오늘의 선물입니다. 이게 원종 복랑금은 오늘의 선물입니다. 아, 팔만 원 이상 구매를 하시면은 예, 원종 복랑금 하나가 선물로 갑니다. 팔만 원 이상 구매를 함-, 하시면요. <clears throat> 흑운입니다. 이 흑운은 예, 수입이 들어와서 뿌리가 없을 때와 예, 중간에 이제 뿌리가 막 내리면서 주로 이제 큰 거 위주로 많이 나갔고요. 그 작았던 품종들이 이렇게 커가지고 완전히 뿌리가 활짝 돼서 이십 센티미터 화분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지금 자구까지 나오고 있고요. 아, 흑운입니다. 자, 흑운은 이렇게 많이 자랐어도 지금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흑운은 육만 원. 자, 여름에 예, 사이즈가 이렇게 커서 전혀 문제없이 키우실 수 있는 흑운. 자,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육만 원. 이십 센티미터 화분에 가득 찬 흑운 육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자, 사랑무입니다. 사랑무. 사랑무가 핑크에서 유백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고, 예, 사이즈는 지금 엄지손가락보다 좀 두껍습니다. 엄지손가락보다 두껍고, 예, 키는 예, 이십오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키가 좀 작은 거는 좀 두껍고, 키가 좀 큰 거는 두께가 좀 얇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사랑무는 이만 원입니다. 사랑무 이만 원. 요게 이제 맨 앞에 썸네일이라는 영상에, 아, 저희가 그 축하 나누러 갔던 그 영상이 사진으로 이렇게 나올 겁니다. 한번 보시고요. 아, 축하용이나 이런 용도로 아주, 예, 생일이나 승진이나 영전 때 축하용으로 난보다는 훨씬, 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사랑무입니다. 사랑무는 이만 원입니다. 자, 지방시 철화가 지금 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가득 넘쳐서 예, 원통형으로 철화가 잘 묶여 있습니다. 지방시 철화 예, 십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보시면은 한간에 뭐 불새하고 이제 많이 혼동이 돼 가지고 어, 말이 많았었는데 절대 불새는 아니고요. 자, 지방시 철화입니다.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넘치는 예, 원통형으로 묶여있는 지방시 철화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왕비네 신금이 지금 예, 분은 작은데 완전 대품입니다. 대품. 예, 지금 약 십팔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이상 되는 왕비네 신금. 자, 군생이고요. 자, 왕비네 신금은 지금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만 원. 자, 이렇게 큰 사이즈가 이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아, 왕비네 신금은 분을 털어서, 예, 화분째 배송이 좀, 어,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분 털어서 갈 거고요. 분 털어서 가도, 어, 여름 날씨에 아, 심어서 뿌리 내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바로 가서 심으시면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화분에 심으시면은 금방 이뻐집니다. 금방 예뻐지는, 예, 왕비네 신금. 너무 크기 때문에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화분에 심어야 됩니다. 약간 높은 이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심으면은 완전 대품으로 아주 멋질 겁니다. 왕비네 신금 이만 원입니다. 자, 아이보리입니다. 아이보리 지금 자, 이렇게 굳어서 아직 안 펴진 거와 지금 자라느라고 이렇게 커진 거와 크기 차이가 많이 나죠. 그리고 밑에 자구가 올라오고 있고 얼굴이 지금 한두 개씩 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아이보리는 사만 원. 자, 아이보리는 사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지금 이렇게 얼굴들이 완전히 펴져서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사이즈가 되면은 바로 분갈이 해야 될 사이즈죠. 가을에 받아뒀다가 가을에 바로 분갈이 하시면은 큰 분으로 옮기면은 두 배 정도 커지는, 커져 있는 아이보리 사만 원입니다. 자, 리톱스. 아, 코노피디움은 사실 그 지금 아직 탈피가 진행 중이라서 아, 오늘 영상에 못 담았습니다. 다음에 완전히 탈피가 끝나면은 영상에 담아 드리고요. 그것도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걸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톱스 모듬입니다. 요거는 지금 최소한 일곱 두에서 아홉 두 사이에 있습니다. 얼굴 사이즈들이 상당히 크죠, 지금. 작은 건 작고, 예, 자, 리톱스 모듬 최소 일곱 개, 많게는 아홉 개 들어있습니다. 자, 모듬입니다. 리톱스 모듬, 리톱스 모듬은 지금 만원. 자, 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만원. 리톱스가 예, 각각 얼굴이 틀린 것들이 자, 아홉 개가 들어있습니다. 아홉 개. 물론 같은 게 한 두 개 정도도 있고요. 예, 리톱스 모듬. 완전히 탈피가 끝난 리톱스 모듬 만원에 보내드리고요. 자, 아이보리는 굳어져 있는 거와 아, 지금 탄력을 받아서 자라고 있는, 예, 지금 이제 탄력을 받고 자라고 있는 걸 보내드려야 되겠죠. 예, 아이보리 사만 원. 자, 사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왕비뇌신금, 예, 대품 사이즈, 대품 사이즈. 바로 화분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화분, 약간 높은 곳에 심으면 아주 멋진 녀석이 될 겁니다. 자, 왕비뇌신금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왕비뇌신금은 이만 원. 자, 지금 지방시철화 십사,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예, 원통으로 가득 찬 지방시철화. 이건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자, 십만 원에 보냅니다. 지방시철화 십만 원. 자, 사랑무, 예, 축하용으로 아주 예쁘고, 예, 꽃보다 더 훨씬 예쁘죠, 얘가 지금. 예, 꽃보다 훨씬 예쁜 사랑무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받는 분도 즐겁고, 예, 주는 사람도 크게 부담이 없고, 예, 아주 예쁜 사랑무 이만 원입니다. 자, 흑운, 대품으로 자란 흑운, 완전히 뿌리가 활짝 돼서 가을에는 엄청 예뻐질 겁니다. 가을에는 엄청 예뻐질 거고요. 자, 가을에 구입하는 것보다 지금 좀 구입해서 잘 키우시면은 아주 멋져져 있는 흑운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자, 오늘도 육만 원에 요건 보내드리고요. 예, 그때 많이 작았던 걸 이렇게 키워서 그냥 육만 원에 지금 보내드리는 겁니다. 육만 원. 자, 오늘 팔만 원 이상 구매를 하시면 선물로 드릴 원종 복랑금 가만히 이렇게 보십시오. 상당히 예쁘죠? 색감이. 예. 금이 A급으로 들어있는 원종 복랑금 선별해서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예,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짜리가 있고요. 얼굴이 많은 거는 키가 좀 작아도 얼굴이 많고, 예, 다 군생입니다. 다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 자, 원종 복랑금은 팔만원 이상 구매하실 때 선물로 드립니다. 선물로 드리고, 자, 오늘은 그 영상에 그래도 여름에 이제 강한, 좀 크고, 예, 키우시는데 크게 부담이 없는 그런 품종으로, 어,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아, 오늘도 판매 영상을 이렇게 잘 해서 보내드렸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꾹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정보로 계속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